안녕하세요, 사이다중고차 이원욱 딜러입니다. 자, 일단 차량 설명부터 빨리 하고 어, 저의 이 오피러스에 대한 느낌을 간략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오피러스 프리미엄입니다. 오피러스 나왔고 뉴오피 나왔고 그 다음 오피러스프리미엄, 어, 가장 마지막 모델이고요. 이천십일 년 형식입니다. 십 년 시월에 나왔고요. 주행은 구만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금액은 육백만 원, 삼삼공 노블레스 등급입니다. 교환은 휀다, 휀다 단순 교환 두 개 있습니다. 어, 그것도 좀 설명드릴게요. 어, 무사고가 뭐냐, 완전 무사고가 뭐냐, 그냥 솔직히 딜러들끼리 쓰는 말입니다. 어, 국토부에서는 그냥 무사고입니다. 예, 휀다가 교환이 됐든, 어, 휀다가 교환이 안 됐든 다 무사고로 봐요. 왜 그러냐? 이해는 가요. 이 휀다가 교환했는데 요, 요, 요 볼트만 풀으면 휀다는 뚝 하고 떨어져요. 차체는 얘가 차체입니다. 이 고무 몰딩으로 들어가 있는 얘가 차체예요. 얘는 볼트가 아니에요. 잘라야 돼요. 수리를 하려면 얘가, 얘가 찌그러져서 파손이 되면. 그래서 잘라야 합니다. 꼭. 그러면 유사고로 보는 거예요. 자르면. 그냥 국토부에선 자르면 유사고입니다. 자르면. 안 자르면 무사고고. 그래서 무사고 유사고라는 게 있는데, 요 볼트 체결식은, 아, 저도 유사고라고 하고 싶습니다. 저도 그냥 마음 편하게, 예, 요것도 유사고고요, 저것도 유사고, 다 유사고입니다 라고 하고 싶은데 나라님이 하지 말라고 하는 겁니다. 제발 저한테, 야, 네가 뭔데 이거 말장난하냐, 완전 무사고는 뭐고 무사고는 뭐고 유사고는 뭐냐. 저도 말장난하고 싶지 않아요. 그냥 다 유사고로 했으면 좋겠어요. 왜 제가 이걸 유사고라고 말하는 순간 허위입니다. 제가 허위가 되는 거예요. 예. 아니, 정확하게 고지해야죠. 나라 법적으로 이거 무사고라고 하는데 제가 무슨 수로 이걸 유사고라고 만듭니까? 예, 그건 불가능하고요. 아, 오일팬에 미세누유가 있는데, 어, 미세누유도 어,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아, 두 개, 세 개 정도까지는 아, 문제가 좀 있을 수 있어요. 근데 하나 정도는 무시하셔도 돼요. 어차피 오일 가실 거잖아요. 예, 그때 다 보충이 됩니다. 어, 비엠더블유는 육 개월에 한 번씩 보충을 다 하신다는데 그거에 비하면 양반이죠. 어, 언제 그럼 수리하냐? 바닥에 낙하되는 거 확인되면 그때 수리하시면 돼요. 낙하되는 수준이 아니라 비치는 수준입니다. 옵션 그냥 천천히 둘러보세요. 예, 제가 제 말을 좀 하고 싶어서 옵션 설명은 그냥 눈으로만 보시기 바랍니다. 이거, 요건 안마입니다. 안마, 안마. 안마 시트. 요거, 요거 무드등, 무드등. 지금 잘 안 나오는데 밤에 켜면 무드등 나옵니다. 어, 그리고 오일팬 부분은 수리비도 좀 적게 나와요. 뭐 한 십만 원에서 이십만 원 사이면 수리되니까 크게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하고 싶었던 말, 제가 공유각번인데요. 아, 그때 당시에 참 두 대가 사고 싶었어요. 뉴 코란도랑 이 오피러스.
근데 그때 당시에 너무 비쌌죠. 예, 지금 이렇게 육백만 원까지 내려온 거 보니까 그냥 감회가 새롭고, 야, 이런 차도 내가 이제 그냥 매입을 막 열 대씩 할 수 있는 나이가 됐구나. 예, 그런 거 보면서 어, 중고차는 역시 감가를 맞은 게 가장 좋다. 어, 그게 제 결론입니다. 이렇게 감가 맞은 중고차 최고예요. 보조석에도 전동 시트 있네요. 어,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이 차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 있다면 차량 번호로 문의 주시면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